안녕하세요. 홈생홈사 홈지니 윤미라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여주시 오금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오금동 위치는 어디냐 하면요, 어, 천송 오학지구 바로 옆이 오금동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생활 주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물론 자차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사 킬로미터에서 한 칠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자차 칠 분에서 십 분 내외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여주역, 여주 이마트까지는 자차 십오 분 내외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서여주 아이씨가 굉장히 가까워요. 뭐 이 킬로미터가 채 안 되는 그런 거리이기 때문에 자차 오 분 이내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좀 빨리 달리시면 삼 분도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예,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또 버스 정류장이 이제 백 미터만 걸어 나가시면 있기 때문에 이제 시간에 맞추셔서 이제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십니다. 이 점 또한 예, 장점인 것 같습니다. 주변이 또 굉장히 한적해요. 숲으로 딱 둘러싸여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조용하고 숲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곳도 이제 추천드리고 싶고요. 토지 면적 같은 경우에는 백삼십사 평이고요. 알땅 전용 면적은 백이십입니다. 그리고 건축 일, 이 층 연면적 같은 경우에는 합쳐서 삼십삼 평이고요. 총 침실 두 개에 이제 욕실 세 개인 구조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반시설 같은 경우에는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정화조인데 이제 오폐수 직관 예정인 곳입니다. 개별 엘피지를 사용하는 곳입니다. 아, 제가 제일 중요한 거를 까먹을 뻔했네요. 제일 중요한 게 금액이죠. 여기 분양가 같은 경우에 딱 사억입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꼼꼼하게 외부부터 내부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홈지니 출발할 텐데요. 출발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출발하겠습니다.
홈생홈사 홈지니.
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는데요. 도로 같은 경우는 지금 깔끔하게 다 아스콘 포장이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육 미터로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하시기도 문제 없고요. 만약에 주차를 이면 주차를 하시더라도 한 대는 원활하게, 어, 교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의 집, 이 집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대문을 열고 안쪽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 <laughs> 어, 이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여-, 열어 놓으시면 돼요. 만약에 집에 누구가 계시면 이제 편하게 그냥 열으시고 이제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도로랑 주차장 보셨으니까 이제 정원 보셔야죠. 잔디마당. 여기가 조경 맛집이에요. 정원이 너무 예뻐요. 자, 이 돌 하나하나까지도 컬러도 신경 써가지고 디테일한 거 다 살려주셨어요. 이런 꽃나무, 이렇게 작은 뭐 야생화 같은 이런, 이런 꽃들도 중간중간에 다 심어주셨고요. 이 나무가 굉장히 무슨 나무라고 하던데? 안 물어볼게요. 그래서 일단 보시는 거와 같이 일단 전체적으로 화단, 여러 가지의 꽃나무들과 그 다음에 큰 나무부터 작은 나무까지 다 전체적으로 예쁘게 정원을 꾸며주셨어요. 안쪽으로 들어오실래요? 예, 부동수전 공간 바로 화단 앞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디딤석 같은 경우에도 여기를 지금 텃밭 공간으로 마련을 해주셨거든요. 여기에서 텃밭을 하실 수 있게끔 이 정도도 충분해요. 사실 만약에 두 분이서 사실 거면 이 정도 이제 텃밭 하시는 것도 이제 소일거리로 심심하지 않게끔 하시는 것도 이제 충분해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 디테일하게 여기 끝에도 다 심어주셨네요. 그 에어컨 실외기 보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벌크 엘피지가 있는데 이 옆에 아, 어, 보일러, 보일러가 있거든요. 여기 보일러가 있는데 이게 보일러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일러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지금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저희 주방까지. 예, 주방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나오시면 아까 보셨던 주차장 공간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외관 살펴보시고 가실게요. 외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목조주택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일, 이 층을 사용하는데 건평이 이제 일, 이 층 합쳐서 삼십삼 평이잖아요. 그리고 외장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세라믹 사이딩으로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아이보리랑 이제 블랙톤 이제 믹스 매치 돼가지고 들어가 포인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붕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 지붕재로 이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이 세라믹 지붕재가 이제 약간 고가 라인이기 때문에 네, 이 점 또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내부로 들어갈 텐데요. 들어가는 길에 포치 공간이 있는데 포치 공간보다 한 일 미터 정도 더 앞쪽으로 당겨가지고 이제 석재 데크로, 현무암 데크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데크 공간이 넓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내가 지금 제가 지금 두 계단을 올라왔는데 이 계단 높이가 정말 낮아요. 정말 낮기 때문에 무릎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별 무리 없이 올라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충망까지 지금 깔끔하게 시-, 시공을 해주셨어요. 벌레 안 들어오겠죠? 여기 전실입니다. 키 큰 신발장 네 칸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에 띄움 시공이랑 풋등 들어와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까지 완벽하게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 프레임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저번에 그 적금리에서 봤던 구조랑 좀 비슷하네요. 그죠? 적금리에서 봤던 구조랑 주방이랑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가 돼 있어요. 정확하게 이제 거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트 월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아, 근데 여기 하늘창에 이 숲이 너무 보이는 게 이쁘네요. 그리고 이제 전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창호는 시스템 창호로, 독일식 창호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얘는 이제 환기, 환기로 열어놓은 거거든요. 아, 이렇게 이제 픽스창이랑 창호랑 이제 섞여 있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조경이 되어 있잖아요. 왔다 갔다 이동하시기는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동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조경을 다 걷어내야 되는데 너무 아깝잖아요. 잔디도 아니고. 그래서 어, 왔다 갔다 하실 경우에는 이제 현관을 통해서 <laughs> 진출입하시는 거 이제 추천드립니다. 그럼 제가 넓이 재드리도록 할게요. 이 아털에서 저 하늘창까지의 넓이는 삼 점 육이에 삼 점 팔사팔입니다. 그래도 소파 사 인용 정도는 놓으실 수가 있어요. 이제 그 정도 넓이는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석가리 스타일이죠. 정확히 포인트가 석가리 스타일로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층고를 조금 더 높여주셨어요. 그런 스타일로. 제가 그럼 층고 한번 재드, 재드리도록 할게요. 층고 같은 경우에는 저 안쪽에 제가 찍었잖아요. 근데 이 점 팔일구 나옵니다. 층고도 높아요. 예, 거실장 기준으로 이제 정남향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보일러 컨트롤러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인터폰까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보셔야죠. 주방이 완벽하게 분리가 된 구조다. 보일러실 있고 또 소음 차단하고 왔다 갔다 이동할 수 있는데, 예, 그리고 이렇게 문이 있으니까 에어컨 틀어도 밖까지 외부로까지 나가는 것도 좀 차단시킬 수가 있고요. 이 구조가 굉장히 좋네요. 예, 주방 구조 같은 경우는 냉장고 박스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거의 기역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기역자. 냉장고 박스 옆으로 이렇게 밥통, 전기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과 전자레인지나 혹은 광파오븐 넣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상하부장으로 나뉘어진 수납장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공간, 여기 정확히 사 인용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주방에도 보일러 컨트롤러가 따로 있어요. 조금 관리하시기에 편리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 라인이 싱크대 라인에는 상하부장으로 되어 있고 인덕션 들어와 있네요. 인덕션에 매립 후드 들어와 있습니다. 그 인덕션인데 약간 이게 그레이드가 높은 아이인 것 같아요. 그 flex zone 있죠. 내가 놓는데 불 들어오는 거. 지금 그 인덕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싱크 볼이랑 환기창까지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여기가 다용도실이에요. 그럼 여기에 이제 워시타워 두시고, 여기 지금 정확히 콘센트 있잖아요. 남은 김치냉장고나 서브냉장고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입니다. 문을 이렇게 닫으실 수가 있어요. 아까 제가 주방에서 설명해 드린 것 같이 문을 닫아 놓으시면은 이제 에어컨은 틀었을 때나 보일러를 조절했을 때 문을 닫아 놓으면 좀 차단이 되겠죠? 그리고 보일러는 우측에 있는데 여기 안쪽에 공간이 있어요. 위에가 계단 밑 공간. 여기에다가 이제 잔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까지 보셨으니까 이제 방을 보셔야죠. 여기 이제 안방 들어가는 길에 창문 크게 내주셨습니다. 여기에다가 협탁 같은 거 둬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수납장, 협탁 이런 거? 왜냐면 이렇게 열고 나가시지는 않을 거고 환기를 많이 하실 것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뭐 장 같은 거 이쪽으로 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 층 방 드레스장이 짜져 있거든요. 붙박이장이. 그러니까 붙박이장 공간과 부부 욕실까지 같이 연결이 돼 있고요. 이게 은은한 보랏빛이죠. 벽지 같은 경우는 약간 보랏빛 톤으로 시공을 해주신 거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보라빛처럼 삼 점 일칠에 삼 점 삼사칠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안방에 있는 메인 창호 향은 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일러 조절기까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 아까 제가 붙박이장 설명 들었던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입니다. 여섯 칸. 이 정도면은 부부 계절 옷은 수납하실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옷이 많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 층으로 따로 올리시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하셔서 옷을 분리를 시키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메인 부부 욕실이에요. 어, 파티션으로 공간 정확히 분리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이나 샤워기, 환풍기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하부장이 있는 세면대, 그리고 변기랑 수납장, 그리고 거울까지 모두 다 완벽하게 배치되어 있어요. 근데 톤이 튀지 않아서 좋네요. 은은하게. 그죠? 톤이 은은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층으로 올라가시기 전에 여기가 지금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그럼 지금 일 층에 일단 방도 있고요. 욕실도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게스트 욕실이 아니고 샤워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어, 만약에 지인분들 오시거나 뭐 자녀분들 놀러 오셨을 때 여기 그냥 편리하게 와서 샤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환풍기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 파티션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조금 방지하실 수가 있고요. 대신에 단차는 없어요. 그러니까 슬리퍼, 욕실 슬리퍼 두시고 생활하셔야 되고요. 세면대, 그리고 수납장이랑 거울까지 모두 다 확인하셨습니다. 타일 톤은 아까 부부욕실이랑 똑같죠? 예, 안에 인테리어는 뭐 그렇게 펴, 크게 차이 나는 건 없어요. 내부 계단 올라갈 때 이쪽에다가 이제 홈을 파주셨기 때문에 계단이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디테일한 인테리어적인 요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예, 저는 지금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 이 층의 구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플해요. 이제 욕실 하나랑 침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욕실 먼저 보실까요? 예, 욕실 이렇게 들어가시면 그럼 여기는 욕실이 총 세 개네요. 네, 그죠? 욕실이 총 세 개입니다. 여기는 파티션이 없어요. 파티션이 없고 욕실 타일은 지금 똑같은데 기기, 욕실 기기의 지금 컬러가 달라요. 그래서 조금 더 분위기를, 분위기가 어, 다른 것 같은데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 환풍기, 그다음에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기, 변기, 세면대랑 거울이랑 수납장까지 모두 다 똑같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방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보면 여기 이 공간이 있어요. 여기 지금 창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수납장, 책장, 책장 같은 거를 이제 벽 쪽으로 배치를 하시면 어 조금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생기실 것 같아요. 여기 반대쪽을 보면 팬트리 공간을 조금 수납 공간을 마련을 해주셨어요. 아까 제가 책장 같은 걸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도 이제 책 같은 거 두셔도 되겠죠? 수납할 수 있는 거. 그 아랫부분에는 좀 생활용품 같은 거 이제 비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도 이제 내가 어느 정도 갖고 있는 양에 따라서 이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이에요. 방. 여기는 앞에 작은 테라스가 있어요. 작은 테라스가 있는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남향 배치라 근데 해가 정말 오래 길어져가지고 햇빛 들어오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삼 점 사이삼에 삼 점 사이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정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 사이즈는 나쁘지 않죠. 아까 일 층에서 보셨던 침실보다 조금 더 작아요. 방 사이즈는 나쁘지 않습니다. 보일러 저쪽이 들어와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고 이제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이 문을 열고 나가시면 이 문을 열고 나가시면 이제 좀 작은 테라스가 있어요. 간단하게 티테이블을 하시거나 뭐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 집들이 너무 막히지는 않아서 답답함은 좀 덜한 것 같아요. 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굉장히 아담하게 어, 나 이제까지 짊어진 짐들 다 버려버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 그런 분들, 그리고 예쁜 조경, 예쁜 조경을 갖춰진 집을 또 찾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홈지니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